코트계의 김치다.
코트계 마일드 참치다. 더플 코트를 보니까 말죽거리 잔혹사가 생각나요. 돼지 들어와.
아, 네. 클로즈업. <laughs> 네, 돌아왔습니다. 지난 촬영하고 좀 어땠어요? 집에 와서 반성 좀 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나간 일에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저는 욕조에서 울었어요.
아, 이미 벌어진 일 어쩔 수 없다. 2회부터, 2회 때.
이하부터 진짜 부셔버려야지.
네.
본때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좀 필살기를 가져왔는데요. 날씨가 좀 추워졌기 때문에 멋쟁이들의 아이템이죠. 코트입니다. 약간 겨울하면은 많은 분들이 입으시는 게 코트랑 패딩 위주잖아요.
그쵸.
좀 어떤 걸 조금 선호하세요?
패딩 같은 경우는 야외 촬영이 있거나 하면은 그때 많이 입고, 사실 좀 멋을 내고 싶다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코트를 많이, 흔히 말해서 이제 간지 챙길 때.
오늘 나 좀 체면 좀 챙겨야겠는데? 이럴 때 코트 많이 입습니다.
오늘 또 소개해드릴 코트들도 20만 원 이하부터 시작해서 다양하게 좀 준비를 해봤는데,
네, 그럼 본격적으로 저희가 클로즈업에 들어가는 있어서 이거 좀 근데 좀 짜증나네요. 제가 해도 좀 짜증나요.
그 왕받죠 사실.
예, 왕받아요.
이 상자가 또 보안이 <laughs> 철통 보안이기 때문에.
아, 이게 진짜 철통보안이라서 이게 지금 국가에서 관리한다는 소문이 있어요.
그렇죠. 이거 곱네요. 인사일런스의 체스터 코트입니다.
이런 거 입고 오면 그런 얘기 하거든요. 오늘 너 깔롱 좀 부렸네?
간지 체크를 많이 한 날이다.
색깔이 생각보다 근데 저는 처음 본 색깔이에요.
베이지?
애쉬 베이지라는 색이래요. 베이지색에서 약간
잿빛. 이렇게. 어우.
어때요?
어우, 좋은데요? 사이즈도 지금 딱 맞고. 연기 잘하시네요.
가격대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20만 원대.
캐시미어 코트인데,
그쵸? 20만 원대에서 캐시미어가 이게 말이 사실 안 되죠.
제가 그래서 간단하게 저희 지식을 좀 자랑해 보자면 캐시미어가 뭔지 아시나요?
아니요, 아니요.
양 같은 동물 이름입니다.
캐시미어라는 동물이 있나요?
<laughs> 잠깐만.
오픈북인가요?
캐시미어 사냥에서 빠진 털로 짠 고급 모직물이래요.
마치 <laughs> 본인은 이미 다 알고 있었다.
아, 전 알고 있었는데 혹시나 여기에 보면은 울마크가 있어요.
아, 울마크.
울리치 블렌드라고 이렇게 있는데 이게 뭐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근데 실제로 울리치 쇼를 했었어요. 피렌체에서. 모든 아이템들이 되게 따뜻한 <laughs> 아이템들로 구성이 돼 있었고, 따뜻한 아이템에 거의 공인 인증서 같은.
아, 그러면 준기님도 일단 한번 입어보세요.
이렇게 입어줘야지 맛이죠.
그러다 옆 사람 이렇게 좀 머리도 좀 치고 모델 포즈 한 번만 해주실 수 있겠어요?
그렇죠. 이렇게. 사실 모델 포즈랄 것도 별게 없어요. 자연스럽고 그냥 툭.
오.
지금 딱 입어보고 아까 성환 씨 입었던 모습을 보니까 이게 굉장히 담백한 것 같아요.
어허.
코트계 마일드 참치다. 어디에나 잘 어울릴 수 있는.
그죠. 참치는 밥에 비벼 먹어도 좋았고.
컬러가 또 살짝 참치 컬러랑 비슷하죠?
근데 저는 이런 표현이 신선하지만 좀 구려요. 저도 키워드로 한번 해볼까요?
네네네. 한번 말씀해 주세요.
모델계, 아니 코트계 카푸치노다. 카푸치노 거품 같은 이 또 얼굴도 약간 좀 검은 게 원두색이잖아요.
지금 차별을 하시는 거예요?
아닙니다. 이번에 제가 고른 코트는요, 20만 원대 브랜드 로파이의 더플 코트입니다.
오, dufflecoat. 이야, 떡볶이 코트라고도 하죠, 또.
그죠? 이게 단추가 떡볶이 같다 가지고 떡볶이 코트로 알고 있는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제 또 수능이잖아요.
단단하네. 아, 그쵸. 교복에도 진짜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잘 어울려요. 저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어차피 입으실 거잖아요. <laughs> 그냥 입으세요.
어때요? 오, 이거 이쁘다. 저는 약간 이렇게 좀 개구쟁이 같은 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개구쟁이요? 사이즈도 지금 딱 성환 씨한테도 오버핏 느낌 나면서 개구쟁이 포즈인가요?
이 더플 코트가 왜 더플 코트냐면 벨기에 더플이라는 지역에서 만든 모직물이래요.
네네.
더플백 이런 거 들어보셨죠?
아, 그렇죠.
군대에서.
군필자들은 다 더플백을 아니까.
네. 그래서
네, 이게 또 그 원래는 또 방한을 위한 뭐 어부 분들이나 용도라고도 하더라고요.
그죠? 근데 시작은 그랬으나 사실 요즘 더플 코트가 자크미스란 브랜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플 코트인데 패딩 코트도 되게 이쁘게 많이 나오고 이제는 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네네네.
하지만 시청자분들한테 유익한 정보를 좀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입어봤는데 뭔가 좀 고등학생 같나요?
네네네.
저? 불벅 이런 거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샐러드빵.
아, 샐러드 빵.
샐러드빵. 네.
가끔 교복에 뉴에라를 쓰는 친구들이 한 명씩 있어요. 근데 아니, 힙합을 좋아한다거나 마술 이런 거 좋아하는 친구들이 <laughs> 좀 많이 그랬거든요, 제 기억에.
반에서 약간 힙합 좋아하고 약간 그런 친구들. 네네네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3단 콤보까지 갈 때가 있어요.
3단 콤보?
뉴에라의 dufflecoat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아, 저 후드도 너무 귀여워요.
네. 이렇게.
옛날에 디아블로랑 게임 해보셨어요?
디아블로 그 Realm 다운 되기 전에 그 로딩할 때.
네, 그리고 안에 똑딱이 버튼이 있어서 이중 방한이 딱 됩니다.
근데 이거
아, 마술한 친구들이 왜 입었는지 이제 알 것 같네요.
약간 마술 같은 경우에는 약간 이런 거죠.
뭐야, 이거 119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런 거죠.
완전 윙가리움 레비오사네요.
뉴에라 있으시면 뉴에라 좀 주세요.
네. <laughs>
저는 더플 코트를 보니까 말죽거리 잔혹사가 생각나요. 굉장히 명작이거든요.
명작이죠. 저희는 사실 이 대사를 달달달 외우고 있거든요.
그쵸. 떡볶이 김부선 씨의 대사를 다 외웠거든요. 돼지 들어와.
아, 네. 아, 저희 지금 떡볶이 코트 얘기하는데 말죽거리 장수까지 외우시는 거예요.
아니, 생각이 나는 걸 어떡합니까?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쿠어의 robecoat. 그 샤워로브 아시죠?
아, 따뜻함이 벌써 그레이 컬러네요.
네, 그레이 컬러죠.
그레이색이야. 다 이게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만한 아이템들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건 진짜로 또 이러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주의할 게 이렇게 무심하게는 되는데 여기서 이제 좀 더 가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비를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 이렇게 리본.
나비를 하면은 사실상 가방을 하나 맨 것만큼.
근데 저는 이거는 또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어떤 의미죠?
여자친구분한테, <laughs> 사랑하는 사람한테 선물, 셀프 포장.
오, 아, 선물이 나다?
귀엽지 않나요?
귀엽지 않네요.
오, 확실히 모델은 다른 것 같아요.
어우. 로브코트들은 모래시계 핏.
모래시계 보시면은 이렇게 허리가 잘록하잖아요.
제가 나중에 한 40대, 50대가 되면 꼭 입고 싶은 스타일이 있는데 랄프 로렌 스타일 아세요?
아, 네네네.
프링글스처럼 이렇게 수염 나신, 예,
그 할아버님 우드
우드스탁이요.
되게 엄청, 예, 클래식하고 되게 롤모델이셨죠.
클래식하게.
많이 좋아하시는.
나중에 이걸 딱 입고 아들이 군대 가는 걸 따라하고 싶어요. 야, 너네 아빠야? 우리 아빠야. 그러니까 야, 왜 이렇게 멋있어?
저는 이런 코트에 오히려 그 아저씨 이름, 아, 니구스터 맞아.
아, 니구스터!
니구스터.
니구스터! 또 보니까 중기장처럼 안에 자켓을 입고 입어도 꽤나 좀 멋있어요.
그쵸. 원래 코트 안에는 덜 추운 순서대로 입다가 결국에는 이제 코트까지 오는 거다.
준기 씨 많이 껴입잖아요.
네네네네.
이 친구가 겨울에 얼마나 껴입냐면 막 내복을 한 4개씩 입어요.
네.
그래서 뒤에서 봤을 때 엉덩이가 이렇게 막 이렇게 처져 있어요.
그쵸.
근데 안에 호빵 넣으면 익는다는 소문이 있어요.
<laughs> 제가 예전에 여기에 이제 계란을 품었다가
<laughs> 닭이 돼서 이렇게 닭이 돼서 뭐야, 내 꼬꼬라 이러면서 나갔다는 소문이.
닭이 돼서.
이 코트 하나로 닭까지 온 게 좀 너무 신선한 것 같아요.
네네. 그럼 제가 준비한
덤비세요. 들어오세요.
<laughs> 유스의 맥코트입니다.
아, 참나.
굉장히 이거 클래식 그 자체죠.
참, 이거 입어보고 싶은데 입어도 돼요?
처음으로 입어보는 블랙 코트네요.
오, 이거 너무 로맨틱해 보이지 않아요?
월스트리트 증권가에서
아, 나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이렇게 다, 이렇게 그냥 다 상상해 주세요.
네, 바쁜 업무를 마치고 네, 스타벅스 커피 딱 들고 나오는데 또 일이 있는 거예요.
스타벅스 커피 딱 들고. 여보세요?
네.
아, 네. 아니, 부장님 지금 들어갑니다. 아, 잠시만요. 미팅이 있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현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약간 이런 거요.
전 반대입니다. 여기 또 보시면은 카라를 올렸을 때 또 이렇게 고정을 할 수 있는,
이게 또 보온성으로 너무 좋지만 근데 입냄새 체크할 때 이렇게
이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럴 필요 왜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제 간단한 상식을 좀 말씀드리자면 원래는 발마칸 코트랑 맥코트가 있대요. 무릎까지 내려오는 게 발마칸 코트래요.
오,
근데 이런 맥코트는 그 맥킨토시 회사에서 처음에 나왔던 코트래요.
네네네. 네, 네네.
그거는 좀 방수나 이런 소재로 된, 제가 찾아봤어요.
그쵸, 그쵸.
아는 척 하려고.
이번엔 미니멀한 감성과는 조금 정반대의.
앤더슨벨의 유니섹스 레온 pcoat입니다.
어허. 오, 아, 요즘에 앤더슨벨 난리잖아요.
난리죠. 요즘에는 진짜로 앤더슨벨 해외에서도 인기 엄청 많고 제가 해외를 이렇게 가면은 진짜 많이 보이고 아, 자랑스럽습니다.
그쵸. 오.
Made in Korea라고 써있어요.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코트 중에 색감이 제일 딱 이렇게 튀는 컬러인 것 같아요. Peacoat가 약간 이제 좀 짧은 그런 코트를 의미하는 단어죠.
Peacoat는 사실 특징이 여기에 또 주머니가 있어요.
아,
완전 가죽 장갑도 괜찮고, 그런 다음에 타임즈 신문지를 여기다 돌돌 말아서 낍니다.
신문지는 뭐 볼일 보실 때 <laughs> 사용하시는 건가요? 영자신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영자 신문 이렇게 딱 껴요. 그럼 탁 하면은 좀 멋있죠. 준기 씨도 한번 입어보시겠어요?
네, 저도 한번. 아니 이게 지금 막상 여기 손을 넣어보니까 이게 그럴 때 좀 좋을 것 같아요. 길 가다가 배탈이 났을 때 여기에 티 안 나게 배를 움켜잡을 수 있는.
아야! 아니. 근데 이것도 팁입니다. 아니면은 이거 딱 이제 직장 상사한테 욕먹고 있을 때 손가락 넣어서 욕도 좀 하고, 죄송하다고 표시도 좀 하고.
그래서 이게 죄송하다고 표시할 때도 이렇게. 네. 이거야말로 제가 약간 너무 통 큰 바지 성애자처럼 <laughs> 보일 수 있지만 부피감 있는 바지랑 입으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니 혹시 뭐 핏한 바지를 입으면 어디 아프세요?
말도 마세요. 저 같은 경우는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한번 빈혈이 온 적이 있어가지고 <laughs> 피가 안 통해서.
<laughs> 이제 마지막 코트가 남았는데 이거는 이제 부티크 제품이에요. 선플라워라는 브랜드의 왁스 코트예요.
네네네.
이 선플라워가 모던하고 좀 이런 분위기가 좀 있잖아요.
네.
북유럽 브랜드인데 2018년에 코펜하겐에서 설립한 브랜드래요.
네네네.
이거는 잡았다.
요 왁스 코트 같은 걸 보면은 유럽의 장인 브랜드들의 냄새가 확실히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젖은 것 같은데 또 젖은 것 같진 않고.
네네네.
이거는 근데 오늘 제 스타일보다 준기님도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이걸 딱 입으면은 전 무슨 생각이 나냐면 런던에 비가 내립니다.
런더너? 그죠.
비가 세차게 내리고 이게 sunflower가 또 해바라기라는 뜻이거든요.
아, 저 지금 상상하고 있어요.
<laughs> 또 성환 씨랑 저랑 되게 좋아하는 영화 제목이 또 해바라기잖아요.
그죠. 저희는 대뜸 그냥 전화를 하면은 바로 성대모사를 해버리거든요.
네. 네.
병진이 형은 나가?
네. 뒤지기 싫으면.
뒤지기 싫으면.
그쵸. 그 이제
그리고 나갈 때 이제 디테일이 중요해요. 미안해요. 이게 나와야 돼요.
미안해요. <laughs>
지금 가격대별로 저희가 지금 추천을 좀 드렸잖아요. 이 중에서 오늘 본 것 중에서
아까 마지막에 입었던 왁스코트.
진짜 징글징글 하시네요.
저희 아들도 주고 싶고요. 저희 손주도 주고 싶고.
한 세기를 넘어서 저는 로파이 두 번째 얼죽코 코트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로파이.
겨울철 잘 보내시고요. 다음 이 시간에도 저희가 또 멋있는 아이템 들고 올 테니까 그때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건 하시고 끝내시죠.
하나, 둘, 셋, 클로즈.
클로즈업.
이름 까먹은 것 같은데요?
여기 프로그램 이름 뭐였죠? 진짜 귀여우면은 귀여워 이렇게 표현 안 하잖아요.
네네네. 귀여워. 약간 이렇게 하잖아요.